계란, 아, 와야.
파, 파랑 계란. 와우. 와, 어쩌면 좋아, 언니야.
그러니까.
어머, 세상에.
아니, 너, 너 임신부라고. 야, 나는 이거 하나면 될 것 같다.
어머, 어머, 세상에. 그래요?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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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머, 나 이거 언제 다 먹지? 여러분, 저 이거 다 먹어야 돼요, 혼자서.
응. 금방 먹어.
와, 우리 아들은, 아우, 세상, 우리 아들은 무슨 복이 이렇게 많아요?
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또 시켜.
갈비도 세 개씩이나 이렇게 먹어야 되고. 어우, 세상에 언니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어머나. 야, 근데 언니 얻어먹어도 기분이 너무 좋다.
그래? <laughs>
성공한 언니한테 얻어먹으니까.
Go.
여러분, 촬영 끝나고 우리 언니가 또 <laughs> 기업 가시라고 <laughs> 임산부 은정이한테 밥을 사주신대요. 근데 여기 갈비탕집 진짜 맛있거든요. 나 언니 와 여기 오늘 갈비탕이 너무 땡겼거든.
어, 잘 됐네.
음. 그래서 갈비탕 먹으러 갑니다.
그래도. 음.
언니 고마워요. 먼 길 오셔서 내가 사드려야 되는데.
아니지.
응?
언니가 사줘야지, 임신부한테.
<laughs> 감사합니다.
응? 뭐, 대표는 언니인데, 언니가 동생을 사줘야지.
최고다 최고. <laughs> 아,
동생한테서 얻어먹는 건 아니야. <laughs>
커피 내가 쏠게. 그리고 아, 언니 나 배 많이 나왔지?
음. 음. 음.
배가 이렇게 나왔어요. 배가. <laughs> 이게 얼마 호강한 나라요 언니.
그치. 음. 그러니까. <laughs> 야, 전철 타면, 응?
정말.
임신부라고 자리도 내주고, 버스 타면 임, 어?
음. 음. 여기 갈비탕 진짜 맛있어. 양도 많아.
먹어야 돼.
어마어마마 저, 저 갈비 오는 거 봐라. 저거 저거 저거. 와, 갈비가 더, 더 많아진 것 같은데요? 양이? 자, 언니.
오, 오, 이게 여기 위에 무슨 계란, 아, 와야.
오, 너무 감사합니다. 파, 파랑 계란. 와우. 와, 어쩌면 좋아, 언니야.
그러니까.
어머, 세상에.
아니, 너, 너 임신부라고. 야, 나는 이거 하나면 될 것 같다.
어머, 어머, 세상에. 그래요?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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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머, 나 이거 언제 다 먹지? 여러분, 저 이거 다 먹어야 돼요, 혼자서.
응. 금방 먹어.
와, 우리 아들은, 아우, 세상, 우리 아들은 무슨 복이 이렇게 많아요?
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또 시켜.
갈비도 세 개씩이나 이렇게 먹어야 되고. 어우, 세상에 언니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어머나. 야, 근데 언니 얻어먹어도 기분이 너무 좋다.
그래?
성공한 언니한테 얻어먹으니까.
<laughs>
그래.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래, 맞아.
나 기분이 좋은데, 언니?
응, 응.
먹방 하면 은정이지 하더라고요, 다들.
음.
음!
맛있어?
언니 먼 데서 하지만 여기서 해서 먹어보고.
아니, 은정이 또 때문에 이거 내가 고추냉이를 한번 도전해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laughs>
와, 대박. 언니 먹어봐요. 꼭 먹어봐요.
음, 생각밖에 그렇게 여기 코 안 찌르는데?
괜찮지? 음. 음. 느끼하지 않다니까?
음.
이게 무슨 황제갈비래. 음.
아, 오, 여기 내가 좋아하는 이거 있네.
황제들만 먹나 봐요. 당근, 당면.
당면. 이거, 이거, 이거.
음! 언니 내 것도 줄까? 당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고기가 많아서 고기 먹으면 돼.
이거, 아니야. 나 이거면 돼.
언니야, 나 이거 먹고 우리 아들이 황소처럼 힘 써지는 거 아니야? 이 소가 얼마나 힘이 셌겠어. 언니야, 생각해봐. 안 그래? 근데 언니, 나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거 세 개 다 먹게 생겼어.
난 일 인이고 넌 이 인이잖아. <laughs> 항상 두 배로 먹어야 돼. 음, 진짜 맛있네.
괜찮지, 언니?
음.
언니 갈비 하나 더 먹어. 너무 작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것도 많아. 밥도 있잖아.
음.
네가 다 먹어.
음. 음. 진짜 우리 아들이 신장사가 돼서 태어날 것 같아. 이 소고기를 먹고. 음.
북한에서 한 번은 그 유엔에서 들어온 소고기, 우린 광산 있잖아, 무산 광산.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유엔에서 들어온 소고기, 그 유엔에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한 가구당 오 킬로그램씩 주라고 이제 들어왔어.
음. 음. 소고기가, 음.
응, 응. 애하고 어르신들 있는 집들은 좀 더 줘라.
음. 음. 어.
이래가지고 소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왔어.
어.
근데 이제 반장이, 이민반 반장이 집에 돌아다니면서 지금 조금 젊었다는 사람들 집에 와가지고, 우리 집에 애기 있었잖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와가지고 한다는, 어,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 한다는 소리가, 야, 이제 유엔에서 혹시 시차를 나올 수 있으니까, 사차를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어르신 있다고 이렇게 이름까지 알려주면서 이제 어르신이 있어서 고기를 오 킬로그램 외에 더 탔다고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야.
응. 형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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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얘기를 하래?
그래서 진짜 오 킬로그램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니 오백 그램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어, 아니 오백 그램 주면서 무슨 오 킬로그램 이상 탔다고 그렇게 말하라 그러냐고.
떼먹는구나, 위에서 다. 응.
아, 어떡하게. 근데 사차를 나 너네 집에 이제 오면 그렇게 얘기하고 안 오면 얘기 안 해도 돼 이러는 거야.
응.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서 타왔는데 미국에서 또 들어온 거라 아, 오백 그램 타다 끓였는데 지 기름, 기름 엄청 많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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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기름이 기본이지, 북한 사람들한테.
고, 응, 응, 고기도 지금 나른하고 있잖아.
응. 응.
먹기는 맛있게 먹었는데, 응, 그렇게 있잖아.
응. 응.
국민들 상대로 있잖아. 그렇게 사기를 치고, 응.
사기친 거지. 나쁜 놈들. 야. 어, 언니야, 이봐라. 나는, 뭐, 나, 나 진짜 대단하긴 하다. 세 개 다 먹어.
먹지 그래. 응, 응?
둘인데 뭐. 근데 애가 이제 컸잖아.
둘인데.
그러니까 먹는, 어.
그래, 육 개월이면 이제, 이제 막 딸 때 되면 더 먹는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매콤하게 해서 고추도 좀 넣고 밥하면은 운정이거든.
음,
진짜 먹방하면은 난 거 같아 언니.
음, 음,
나는 왜 이렇게 먹는데 진심일까 이가?
음. 잘 먹고 아프지 않으면 좋지.
음. 네, 밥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먹음직스러운지요.
<laughs>
어미, 이런 거는 북한에서 먹어볼 꿈도 못 꿨어요.
아우, 야, 응, 조금,
그래요, 안 그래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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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놔야 돼. 이거 매운 거. 이걸 넣으면은 또 맛이 업그레이드 되지.
음, 그렇지. 야, 그게, 그게 생각난다.
응, 뭐, 음,
교도소에 있을 때, 그, 이제, 안전, 이제 옥수수 밥 한 덩어리 주는 데다가, 그 배추, 가을 배추 이렇게 속개기는 다 선생들한테 보내고, 그 떡잎 있잖아.
음, 어, 어,
그거를 이제 절구는 거야.
아,
그러면 봄에 이제 파게 되면 그 떡잎이 색깔이 이제 시커멓게 죽어가지고 있잖아.
음, 음,
짜기도 또 엄청 짜.
음,
그런 걸로 이제 국 끓여주거든. 그 염장국에다가 고추를 이제 밑에서 있잖아.
음, 그래서, 음, 음,
가다리 요 짬에서 있잖아. 안 보, 옆에 애들이 보면 안 되거든.
음, 음, 음,
또 고발해. 그래서 안 보게 막 이렇게 이제 손으로 있잖아. 찢어가지고 이제 이게 딱 보고 있는지 싹 안 볼 때 탁 이렇게 해서 일부러 먹는 거야.
고추를, 음,
응, 응. 그러면 그 염장국에 그 고추, 풋고추 있잖아.
음, 음,
매운 게 들어가면 맛이 이제 네가 말한 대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있잖아.
어, 어. 야, 고추 하나가 뭐라고?
너무 맛있는 거야. 근데 거기서는 고추를 먹으면 면회, 면회물 이제 받아는 줘.
음, 음, 음.
근데 고춧가루를 안 받아줘.
왜?
고추를 먹으면 다리에 힘이 생겨가지고 도망간다고.
음, 음, 진짜?
응, 응.
악랄하다. 그래도 도망갈 사람은 가지 않아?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언니?
그때 옛날에 이제 우리 가기 전에 한번 거기서 이제 도망간 여자가 하나 있었다 하더라고.
음, 음, 음. 한 명이구나.
응, 응.
그게 많지는 않구나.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화장실 구멍이 이렇게 넓었대.
음, 음, 음.
지금은 이렇게 해놔가지고 도망가.
어.
그러니까 도망간 다음에 이렇게 줄여놓은 거지.
아, 세상에, 기가 막혀.
그러니까 겨울에 이제 비닐, 그러니까 준비를 했던 거지.
음,
언니가 면회 온 날에 이런 비닐방막이랑 좀 비옷 같은 그런 거 가져오라 해가지고 그거 이렇게 뒤집어 쓰고 그쪽으로 해서 도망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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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성공했어.
세상에.
그리고 내가 만기돼서 오는 해 정거리 교화소에서 또 있잖아.
음, 음,
전기줄로 타고
음,
그래가지고 아마 짰나 봐.
음,
그 정전이 돼야만이 그게 전기가 삼천삼백이잖아.
음, 음, 음.
그 전기줄이. 그거 타고 도주한 거야.
아,
못 잡았어. 음, 살아서, 음, 살아서 뭐 여기 대한민국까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그야말로 죽을 각오로 도망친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살던 애들을 이제 탈출시켰는데 걔네 오다가 잡힌 거야.
언니가 탈출시켰어?
어. 근데 걔네 오다가 잡혔는데 나이가 어린 애들이야.
응.
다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요렇게 된 애들.
아, 그러니까 도와주느라고 한 거예요?
걔네를 어, 막 울고불고 언니 나 여기서 뭐 있겠어 언니 데려다 줘 막 이래가지고 그렇고 갑자기 막 섭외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했는데 저기 어디야 그 검령 지나서 시, 시산 빤난지 어딘지 뭐 그까지 가서 잡힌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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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예 밥은 뭐 입에 넣지도 못하고 그냥 울면서 살았어 내가.
아, 그렇지. 언니가 북송됐던 경험이 있어.
응, 울면서 살아서 그 어린애들이 가서 죽으면 어떡하니 글쎄. 한국 오다가 잡혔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것도 몰랐는데 뉴스를 보고 알은 거야.
음,
그래가지고 설마 설마 해가지고 브로커한테 전화를 했는데 맞는 거야. 사진이 딱 왔는데 있잖아. 우리 그 사진이 딱 왔는데 걔가 맞는 거야지.
음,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울고 불고 하면서 이제 술을 먹기 시작했는데 걔네 칠월 달인가 그때 잡혔는데 칠, 팔, 구월 달까지 내가 삼 개월 그렇게 술을 마신 거야.
음,
그런 일은 일대로 다니면서 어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야.
음. 너무 힘들어서. 아유.
계속 걔네가 막 이제 언들언들하고 막 이제 그 앞에 나가면 이제 그, 그 죽어야 되는 그 있지, 그, 그 애들이 그 어린 애들이 나가서 있지 한국 기도라고 죽는다는 그 생각이 너무 끔찍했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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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네 도문변방 그 감옥에 사십 일 있었어.
음. 아우, 배불러.
사십 일에 사십 명이 있은 거야.
음.
그때 이제 중국하고 이제 관계가 좋을 때라 가지고 연길 공항에서 바로 비행기 타고 왔어.
아, 음,
그래서 내 형사님한테도 그거를 얘기했거든. 나 이렇게 응? 뉴스 보니까 열일곱 명이 왔다는데 그 속에 우리 동생들이 좀 있는지 좀 국정원에 좀 알아봐 줄 수 없냐고 이랬는데 국정원에서 이 김책 애가 이, 이자 부산에는 이제 확인됐단 말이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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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다 써였으니까. 근데 그 김책 애도 내가 써였거든.
어, 어.
한 동네에서 살았으니까. 근데 확인이 입증이 안 되니까
아, 야,
나 그 형사한테 전화 온 거야.
음, 음,
그날에 그 선생님하고 그래서 내가 전화 좀 시켜달라고 했거든.
음,
그래서 점심시간에 하기로 했어.
음,
그래서 회사에서 사장, 총무, 본부장, 창고장, 네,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출동했어.
음, 음, 음,
나 오토바이 태우고 가야 되니까 식당에.
그리고 형사님들이 한, 또 한 서너 명이 왔어.
응.
그래서 이렇게 자리 이렇게 되는데 내가 제일 이제 오늘 제일 안쪽에 앉았는데 어, 왜 아직 전화 안 오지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찰나에 지금 전화가 온 거야.
응.
거기서 순간에 여기 지금 앞에 뭐 사장님이 있고 총무 있고 형사 있다는 생각은 다 잊어버리고 <laughs> 선생님 눈물 뚝뚝뚝뚝 흘리며 막 이제 내가 얼마나 마음고생했는지 알아요?
응.
막 이러면서 있잖아. <laughs> 그 선생님한테 있잖아.
아, 응.
막 하소연을 한 거야.
아이고.
그래가지고 응? 무사히 잘 지금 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응.
그래서 김책에서 온 애가 친구 동생 애가 확인이 안 돼서 그래서 이제 입증 전화 드렸다고서 그러는 거야.
응. 응.
근데 후에 얘네가 들어, 와서 나와서 말하는 게 뭐라 하냐면 그, 그 이제 국정원 선생님이 울면서 들어오더란다.
응. 응. 국정원 선생님.
응. 야, 너네 응? 여기 있는 동안 언니는 속이 새까맣게 타가지고 응? 밥도 못 먹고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살았더라.
술로 살았더라.
어, <laughs> 그러더래. 그 이것들은 무슨 뭐 자기네는 아무 생각이 없지 그랬대. 음, 그, 왜 울지? 이랬대.
언니도 참 남의 일 갖고 또 마음고생했네.
음.
그래도 우리 사람들이 오겠다고 하면 외면 못 하잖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래 그나마 그때 가족이 두 가족이 있었댔대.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은 이제 다시 북송돼서 갔고 사십 명 중에 이제 열세 명은 두 가족은 애기들도 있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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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음.
걔네들은 그냥 이제 여권까지 다 왔는데 아니지.
왜 안 가겠다고 한 거야? 응,
여권까지 다 이제 한국에서 가지고 갔는데 중국에서 이거는 가족이라서 북한에서 무조건 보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응. 가족이면 더 보내야지. 아기가 있는데.
중국에서 그걸 안 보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느 날 어느 날 이제 딱 알았대.
아,
자기네들 다 같이 오는 줄 알았대.
아, 가슴 아프다. 어, 이놈의 아픔은 언제 끝나냐. 어, 음. 아직 입덧이 조금 남아있어.
아직도?
조금 남아있어. 근데 너무 여기까지 먹었나 봐.
아,
여기까지 꼴떡 채웠어요. 그랬더니 고생했고 또 잘 먹었습니다, 언니.
아이고 잘 먹었어.
우리 아들이 발로 툭툭 찬다. 이모 잘 먹었습니다. 이모 이러고. <laughs> 야, 나오면 인사해. 알았지, 우리 아들. 언니 고마워요.
응?
갑시다.
가자.
가면서 커피 한 잔 차에서 마시면서 가. 내가 테이크아웃 해줄게.
내가 커피.